달구벌 만평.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이 지난주 있었던 국회 법안심사소위에서 여야 정부 부처가 이견을 보여 처리가 무산되는데요. 자, 이 지역 정치권은 당초 목표했던 이월 국회 통과가 사실상 무산되면서 대구시와 핵심 쟁점들을 검토하고 협의해 삼월 임시회에서 다시 다루겠다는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국민의힘 대구 동구을 강대식 국회의원,
예, 뭐 쟁점이 된 사항들을 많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고 충분히 소위 의원들한테 설명을 드렸고 다음에 상정될 때는 아마 빠른 속도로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라며 삼월 초로 예정된 법안 소위원회에서 반드시 처리하겠다고 밝혀서요. <laughs> 그 정부도 반대하고 야당도 반대하는 녹록지 않은 상황에서 목표한 결과를 얻으려면 남은 기간 동안 문턱이 닳도록 발품을 팔며 설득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중앙정부가 행정서비스의 특성을 고려해 지자체에 넘기지 않고 직접 일을 처리하는 지방고용노동청이나 지방중소벤처기업청 같은 곳을 특별지방행정기관이라고 하는데, 자, 이 특별지방행정기관의 일이 지자체와 많이 겹치고 있어 사무와 인력, 예산을 일괄 넘겨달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철우 경상북도지사,
에, 그 왜 저들이 들고 있나? 예산도 넘기고 사람도 넘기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천 년 동안 중앙집권제를 해가지고 그게 가능하나? 이래 이야기하는데 외국에서는 다 지방에서 합니다.
라며 올해 하반기에 넘겨받겠다고 장담해서요. 네, 기관은 다른데 하는 일이 같다면 세금 낭비니 그 하나로 통합해야 하고, 지역의 일이니 중앙기관이 아닌 지자체에서 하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이틀 전인 지난 십팔 일은 대구에서 코로나십구가 처음 발생한 지 삼 년이 되는 날인데요. 자, 이 삼 년의 시간 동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맞서 싸운 의료진 등 고마운 사람들의 활동과 절박한 상황들을 담은 기록들을 모은 기억의 공간이 대구 동산병원 사택이 있던 자리에 마련됐다고 하는데요. 서영성 계명대학교 대구 동산병원장,
예, 그 삼 년 전 그 대유행 초기 구급차가 이 병원 정문을 막 줄지어 서 있는 것을 보고 가슴이 먹먹하고 답답했습니다. 와, 이거 큰일 났다. 대구가 이걸 우리가 감당해야 되겠구나. 우리가 안 하면 누가 하지?
라며 삼 년 전 대구에서 발생했던 일 차 대유행 당시에 긴급하고 절박했던 상황에서의 의료진의 심정을 전해서요. 코로나십구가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만 매 순간 최선의 노력과 희생정신을 발휘한 이들이 그때도 지금도 의료 현장을 지키고 있으니 든든하고 감사할 뿐입니다요.
담당의 홍문종이었습니다.